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정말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여러분 물과 피를 아낌없이 다 쏟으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로 기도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잖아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정말 애절하게 간절하게 온 마음과 정성을 쏟아서 하지 않는다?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clears throat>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막 절박하게 부르짖어야 돼요. 여러분, 레위기 말씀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coughs> 우리가 진실하게 회개하기만 하면 우리가 악한 사단에게 결박이 풀어지고 여러분 저주가 떠나가고 원수가 떠나가고 우리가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억울하고 원통하지 않습니까? 수십 년 동안 잔인하게 악한 사단에게 잔인하게 짓밟히고 여러분 그 인생 파괴범, 가정 파괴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아주 잔인하게 씹어삼키는 그 악한 사단에게 종노릇하고 여러분 악한 것들에게 이용당하며 살았다면 얼마나 분통 터지고 억울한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한테 막 억울해서 원통해서 막 관계가 깨어지고 그러지 말고 여러분은 거룩한 분노를 가져야 돼요. 바로 여러분을 정말로 죄로 장악하고 죄로 점령해서 죄를 짓는 자는 마귀한테 속해 있나니 악한 마귀한테 종노릇하고 여러분 질질 끌고 다니다가 결국에는 그 영혼을 지옥에다가 쳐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좀 과격한 말씀이지만 정말로 하나님 앞에 <coughs> 거룩한 신앙 양심을 가지고 처절하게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절박하게 부르짖어야 돼요. 예? 여러분 애통하며, 예? 회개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는 여러분 보통이 아니요. 여러분 동물 잡는 데 가보셨어요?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죽여가지고 각을 떠가지고 칼로 다 잘라가지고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불로 태우는 거예요.
여러분은요, 한번 그 제사 드리는 장면을 한번 쳐다보면은요, 여러분 정말 기절할 겁니다. 이야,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데, 구약 성경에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저 양이 죽어서, 저 염소가 죽어서, 저 소가 죽어서 내 죄를 갚아주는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예? 정말로 예수님이 그 벌거벗겨진 몸으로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완전히 여러분 검붉은 피로 여러분 정말로 사람이 차마 눈 뜨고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피 범벅이 되어가지고 여러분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으셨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온 몸은 그 날카로운 채찍이 휘감았다가 잡아당길 때 살점이 떨어져가지고 여러분 정말 온몸이 누더기처럼요. 여러분 사람이 차마 눈으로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 그렇게 처참한 거예요. 예수님 그렇게 십자가를 지셨다니까요. 예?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신앙 양심을 가지고 정말로 처절하게 여러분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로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벌거벗김 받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여러분 우리의 죄를 갚으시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아주시면서 여러분 우리의 죄를 갚아주시고 용서해 주신 겁니다. 그게 레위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 정말 죄사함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죄사함 받기를 바랍니다. 회개해서 예수님의 그 흘리신 피가 여러분 나의 모든 죄를 씻어서 내 죄가 도말당하고 내 죄가 깨끗이 씻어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하고 거룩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레위기 십일 장부터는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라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의 피로 씻음 받았으니 이제 먹는 것도 거룩해지고 마시는 것도 거룩해지고 입는 것도 거룩하게 여러분 모든 관계를 거룩하게 살라는 거룩하게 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레위기 말씀은 전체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레위기 십구 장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거룩하라는 거룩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강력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거룩한 죄 용서받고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져서 의로워지고 예수님의 피로 구별되어서 거룩해지고 여러분이 정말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로 무엇을 먹는가가 중요하죠. 무엇을 먹는가. 여러분 무엇을 먹습니까? 무엇을 마시는가가 중요하죠. 무엇을 마시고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입는가가 중요하죠. 무엇을 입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며 무엇을 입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가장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시면서 예수님께서 여러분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여러분 다른 복음서에서는 다루지 않았던 내용을 다룹니다. 뭘 다룹니까? 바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로 생명의 떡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의 음료라는 겁니다. 내 살을 받아 먹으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그리고 영생하라는 거예요. 영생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남은 생애 동안에 정말로 이 영적인 깨달음이 와서 여러분이 처절하게 예수님께서 이미 보배로운 피를 쏟아 우리의 죄를 다 갚아놓으셨는데 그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의 구속의 은총은 회개하는 자의 것이요. 정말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우리가 예수의 피의 공로를 힘입어서 정말로 정결하고 거룩해지고 의로워지고 깨끗이 씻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무엇을 먹으며 무엇을 마시며 무엇을 입으며 어떻게 살 것인가. 예수를 먹고 예수를 마시고 예수로 옷 입고 예수로 살기를 바랍니다. 예? 주님 그걸 바라시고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먹어야 돼요. 예수를 마셔야 돼요. 예수를 입어야 돼요. 여러분 예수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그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말씀. 예? 그래서 무엇을 먹는가가 중요해요. 무엇을 먹는가. 여러분, 여러분은요 이 남은 생애 동안에 정말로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먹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지식이 아니라 말씀은 양식입니다. 말씀은 양식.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편식하지 말고 신구약 성경을 골고루 여러분 꼭꼭 씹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안에 순종으로 소화시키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옷 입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천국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요. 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예? 너희가 육신의 정욕을 따르면 망한다. 안목의 정욕을 따르면 망한다. 이생의 자랑을 따라가면 망한다. 예? 주님 분명히 말씀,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여러분 예수를 먹고 예수를 마시고 예수를 입고 예수로 사는 주의 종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그냥 건성으로 하지 마시고 처절하게 회개하세요. 예? 억울하지 않습니까? 저는요 악한 사단에게 사단의 손아귀에 벗어나면서 여러분 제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변화됐잖아요. 그런데 그 나중에도요 또 악한 사단에게 잔인하게 짓밟히고 얼마나 괴롭힘을 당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투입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긴장을 놓치면 여러분도 악한 사단의 주된 표적이 되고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악한 사단에게 여러분이 잔인하게 노략질당하고 도둑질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게 믿음으로 살다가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내가 교만해졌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순간에 악한 사단이 우리 가정에 침범해 들어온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악한 사단이 잔인하게 침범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막 얼마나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여러분이 거룩한 분노를 가져야 돼요. 정말로 우리의 원수는요, 여러분 사람이 아니요. 우리의 원수는 그 영적인 배후 세력이에요. 인생 파괴범이요.
예? 가정 파괴범이요. 여러분의 인생을 잔인하게 씹어삼키는 놈이 바로 그 놈들이요. 여러분 거룩한 분노를 가져야 돼요. 여러분 정말로 결기를 가지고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여러분 강력하게 악한 사단의 세력과 영적인 전투를 벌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고 하면 여러분이 여러분 신앙생활에 여러분의 온 마음과 뜻과 정성과 여러분의 심정이 쏟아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도 여러분 소곤소곤 소곤소곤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막 기도할 때도 애절하고 간절하게 전심으로 막 하나님 앞에 여러분, 예? 오늘 내 생명이 끝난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절박하게 주님 앞에 기도해 보세요. 몇 날이 못 돼요. 성령 세례 받습니다. 성령 세례 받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과 성령 세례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요, 정말 천지차입니다. 천지차. 성령 세례 받지 못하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땅에 있는 사람이요, 성령 세례 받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주님과 함께 높은 곳을 다니는 사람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로 여러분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전심으로 여러분 애절하게 간절하게 부르짖는 자에게 주님 만나주시고 역사하는 거예요. 주님, 주님께서 저를 만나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만나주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 말씀이 분명히 가르쳐 주잖아요. 여러분 찬양을 할 때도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여러분 정말 기도할 때도 열정, 여러분의 열정을 쏟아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쏟아서 여러분이 애절하게 간절하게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을 다 알 수 있다니까요. 막 기도하는데 막 여러분 애절하게 간절하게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서 막 예수님께서 여러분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듯이 여러분 절박하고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돼야 돼요. 제가 여러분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 여러분 집에 돌아가다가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교회 가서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앞에다가 차를 대놓고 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좋은 게 언제든지 열려있는 교회라는 거. 언제든지 기도만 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면 되잖아요. 예? 요즘에 문 잠긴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문을 잠가버리는 교회가 너무너무 많다, 많다는 거예요. 저는요 성도들이 그러더라고요. 기도를 좀 하고 싶어도 교회의 문을 다 잠가놔 버린다는 거예요.
예? 우리 교회는 열린 교회잖아요. 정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기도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쫓아오면 기도할 수 있는 교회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축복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교회는 다행히 본당 문을 안 잠궈요. 그러니까 막 본당에 들어가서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서 정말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막 정말 애절하게 간절하게 막 통성으로 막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찰 집사님이 싫어하더라고. 자꾸 소리 지른다고. <laughs> 듣기 싫다고. 그래도 뭐 그러거나 말거나 주님은 듣기 좋다는데 왜? <laughs> 그렇잖아요. 주님은 듣기 좋다는데 왜? 예? 여러분 기도 막 소리 지르고 한다고 막 싫어하는. 근데 그러면 그러나 뭐 그러거나 말거나 막 저는 막 하나님 앞에 주님이 듣기 좋아하신다니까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죠. 막 교회 가서 막 애절하게 간절하게 막 전심으로 방언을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한국말로 기도하고. 근데 어느 날은요, 제가 교회를 갔는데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서 막 간절히 기도하다가 보니까 저에게요, 저는 그런 성령의 감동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귀에 들린 소리가 아니요. 어디에서 들렸는지도 몰라요. 근데 제 속에요, 말씀이 에베소서 일 장 팔 절 딱 그러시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팔 절. 근데 에베소서 일 장 팔 절이 뭔지 알아야 되죠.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교회에서 그 말씀을 불 켜놓고 볼라 그러다가 여러분 거기서 보지 않았어요. 예? 그리고는 집에 쫓아왔습니다. 막 기도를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가지고 제가 쓰던 성경이 자크로 여는 성경이에요. 자크 성경 쫙 열어, 열어가지고 성경책을, 이 두꺼운 성경책을 여러분 책상 위에다가 딱 이렇게 탁 펼쳤습니다. 딱 펼쳤는데 에베소서 일 장 팔 절이 내 눈에 팍 들어오는 거예요. 그 두꺼운 성경이요. 그 에베소서 일 장 팔 절이 딱 열려가지고 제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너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 그 말씀을 받고 저는 여러분 막 아이큐가 백밖에 안 했는데 아이큐가 한 이백이 될라는가 보다. <laughs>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예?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지혜가 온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신구약 성경 말씀은 말씀이 막 그렇게 꿀과 송이꿀처럼 말씀이 달아지고 막 말씀을 읽는데요. 말씀 신구약 성경이 관주 성경처럼 다 연결되는 거예요. 말씀이. 그러니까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말씀으로. 그러니까 누구한테 하나님이 이렇게 만나 주시겠습니까? 물론 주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 다 절대 주님의 은총이요. 여러분 주님께서 은혜 베푸시려고 여러분을 감동하실 때 여러분 그냥 건성으로 기도하지 말고 여러분 절박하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정도 없이 찬양하지 말고 여러분의 온 마음과 열정을 쏟아서 찬양도 그냥 그냥 하지 말고 열정을 쏟아서 찬양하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저는 막 안타까워서 안타까워서 말씀드리는 거 안타까워서 저분이 조금만 더 열심히 더 전심으로 더 온 맘 다해 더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애절하게 간절하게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저분에게 만나주시고 성령 세례 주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변화시켜 주실 텐데 왜 저렇게 건성으로 기도하고 감정도 없이 찬양하고 여러분 감정도 없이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막 애절하게 간절하게 절박하게 부르짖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저는 제가 보는 제가 막 속이 터져가지고 막 여러분 안타까워가지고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말씀 들은 주의 종들이요, 주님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심정, 주님의 마음에 이르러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애절한데 왜 우리는 애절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정말로 여러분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는데 왜 우리는 정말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셨는데 우리는 왜 신앙의 감정도 없이 여러분 열정도 없이 여러분 뜨거운 애절한 마음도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느냐 그겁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 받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정말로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셔야 돼요. 제가 성령 세례 받을 때 여러분 기억이 나는데 막 정말 애절하게 간절하게 회개를 했어요. 막 회개가 터져가지고 막 회개를 하는데 애절하게 간절하게 막 전심으로 회개를 하는 거죠. 막 그렇게 절박하게 기도하는데 여러분 제 혀가 돌아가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한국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현상이요, 막 여러분 정말 오래 갔습니다. 길에 다니면서도 막 계속 기도하게 다니, 다니고 여러분 말을 하다가 말이 혀가 확 꼬부라져 갖고 방언으로 바뀌더라고요. 너무너무 신기한 거잖아요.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 여러분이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는 분량만큼 하나님은 여러분을 열정으로 만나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정말로 신앙생활을 할 때 정말로 여러분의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애절하고 간절하게 절박하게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이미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다 준비해 놓고 있는 거예요. 예? 열정의 그릇에다가 담아주시고 간절함의 그릇에다가 담아주시고 사모하는 그릇에다가 담아주시는 거지, 하나님 주시면 좋고 안 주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누가 은혜를 받아요? 그런 사람이 은혜 받는 거 못 봤어요. 저는 정말로. 여러분, 예? 제가 아이들을 수련회 데리고 갔는데요. 여러분, 저희 고향교회에 수련회를 갔는데 거기서 제일 은혜 받은 아이가 처음 예수 믿은 아이예요. 막. 그 애가 얼마나 절박하게 애절하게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하는지요. 여러분, 나중에는 목소리가 한 개도 안 나오더라고. 그런데 막 여러분, 그 애가 은혜를 받아서 성령 세례 받고 성령 충만 받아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나는 거예요. 막. 사람 얼굴이 어떻게 그렇게 밝게 빛나는가? 여러분, 성령 세례 받으면 얼굴이 빛나게 돼 있어요. 막 영광으로 빛나는 거예요. 걔가 그 돌아와가지고 자기 엄마, 자기 아빠, 자기 동생, 자기 할머니 다 그 가정을 다 복음화 시켜버렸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로 절박하고 애절하게 간절하게 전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은 여러분을 여러분 정말로 절박하게 만나주시고 애절하게 만나주시고 여러분을 간절히 사모하시는 주님께서 여러분을 깊이 만나주시고 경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애절한데 우리는